할렐루야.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귀한 예배를 인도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예배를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 넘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옛날에 한 임금이 이 시골에 사는 선비를 불렀다는 것이에요. 그 칭송이 아주 자자해가지고 사용하기 위해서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먼 시골에서 이제 서울을 찾아오는 것입니다. 서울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남대문을 통과해야 되는 것이에요. 남대문을 통과해가지고 들어왔더니 휘황찬란한 겁니다. 시골에서 볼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거기서 머물러 있다는 것이에요. 왕의 부르심에 합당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남대문을 통해 들어왔으면 그 다음에는 광화문을 통과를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광화문을 통과하고 그 안에 들어와서 경복궁까지는 들어와야지 왕의 얼굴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택한 사실을 믿습니까? 그런 여러분을 부르신 사실을 믿습니까? 부르신 여러분들을 의롭다 하여 주시고 영화롭게 하셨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부르심을 받은 다음에 의롭다만 얻은 게 아니라 영화로운 단계까지 들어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봐야 되는 것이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런 부름의 목적에 어디까지냐? 남대문만 통과해가지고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다는 것이에요. 이걸 성막으로 보면은 가로가 9m, 세로가 2.25m 되는 큰 문을 통과해서 들어왔다는 것이에요. 이게 성전 마당입니다. 육체에 속한 크리스찬들, 구원은 받았어도 세상 사람하고 다를 바가 없어요. 밤날 죄 짓고 회개하고 번제단하고 물두멍에서 밤날 자기만 씻는 작업을 하는 사람들이 이제 남대문 통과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거듭나면은 이제 성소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성소 안에 들어가면은 떡상이 있고 정금등대가 있고 분향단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의 부족함을 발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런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에요. 요 사람들이 이제 혼에 속한 크리스찬들이라는 것이에요. 여기서 이제 더 안에 들어가면 지성소 문이 있어요. 이 문을 통과하는 것이 결국은 경복궁 안에 들어가는 것과 같아요. 그 안에 들어가면 언약궤가 있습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다는 것이에요. 이 사람들을 영에 속한 크리스찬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원한 목적은 지성소 안에까지 들어오는 것이에요. 영에 속한 크리스찬들이 되기를 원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다 육체에 속한 크리스찬들이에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짝해요. 근데도 교회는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 마당만 밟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거듭나면 태어난 거예요. 스스로 젖을 빨아요. 스스로 호흡을 하고 스스로 움직여요. 그러니까 말씀 묵상, 기도, 순종이 매일매일 삶이 돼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거듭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거듭나기 전 단계는 다 태아에 불과해요. 태신자, 뱃속에 있는 갓난애기는 아무것도 스스로 하지 않아요. 왜? 엄마의 탯줄을 통해서 다 공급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수준이 있고 거듭나가지고 성소 안에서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은 혼에 속한 크리스찬들, 성소 안에는 들어왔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이걸로 만족하는 게 아니에요. 지성소까지 들어오기를 원해요.
영에 속한 크리스찬들이 되기를 원해요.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뭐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까지 들어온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걸 너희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리운 자니라. 이 지옥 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주님 오실 때 남겨지는 사람들이에요. 어떤 사람들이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는 걸 내가 몰라요. 왜? 나타나지를 않는단 말이에요. 여러분 삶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통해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해함으로, 용서함으로, 항상 기뻐함으로, 쉬지 말고 기도함으로, 범사에 감사함으로 나타나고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내 안에 주님의 생명이 있구나. 그러니까 옛날에는 주님의 생명이 없어서 내 생명만 나타났는데, 염려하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짜증내는 내 생명만 나타났는데, 내 안에서 주님이 나타나네. 이해함으로 나타나네. 용서함으로 나타나네. 오른뺨 맞으니까 왼뺨을 돌리는 것으로 나타나네. 이걸 매일 보고 살아야 돼요. 이 사람들이 가나안 땅까지 들어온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지성소 안에까지 들어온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신앙의 목적을 여기다 둬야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애굽에서 어린 양 먹는 걸로 만족해요. 세상과 똑같이 짝하면서 그래도 예수님이 나의 죄 때문에 죽어주시고 내가 값없이 의롭다함을 얻었지, 요 신앙생활로 만족해요. 요 사람들이 이제 홍해를 건너야 돼요. 이게 거듭남이에요. 거듭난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율법을 주세요. 그래서 내 힘으로 열심히 하나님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게 광야 연단이에요. 내 힘으로는 할 수 없구나 깨달을 때까지요. 그런데 나는 할 수 없다는 걸 깨달은 사람이 요단을 건넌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단을 걷는 사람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에서 나오는 적각굴을 먹어요. 그 땅에서 나오는 소산을 먹어요. 곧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들어가는 것이에요. 이 사람들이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저희를 알며 저희는 나를 따르느니라. 그러니까 경복궁 안에까지 들어가서 왕의 얼굴을 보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른 목적이 이 단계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얼굴 보는 걸 원하지 않아요. 그냥 하늘나라 가서 뵈기를 원했지 이 땅에서 주의 영광을 보기를 원하지를 않아요. 또 보고자 해도 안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리는 걸요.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는 것은 영의 생각이 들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성령의 음성을 듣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단계까지 가기 위해서 여러분이 연단을 받아야 되는 것이에요. 이 연단을 잘 통과하고 결국 지성소 안에까지, 가나안 땅까지, 그래서 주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 고린도 교회가 3년밖에 안 됐는데 그들을 성도라 그래요. 그러니까 구별된 하나님의 신자라는 거예요.
근데 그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너희가 마땅히 3년 됐는데 마땅히 내가 너희를 밥으로 먹여야 되는데 젖으로 먹이고 있다는 것이에요. 젖먹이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거듭난 지 3년밖에 안 된 사람에게 지금 사도 바울이 얘기를 해요. 너희가 지금 마땅히 3년 됐으면 밥을 먹어야 되는데 너희가 지금 내가 전하는 밥을 먹을 수 있는 실력이 안 돼. 내가 그래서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있다는 것이에요. 왜요? 그들은 젖먹이에 불과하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지금 거듭난 사람들도 젖먹이에 불과해요. 그러니까는 걸음마를 걸을 줄을 몰라요. 하나님 뜻대로 살 수는 없단 말이에요. 많은 은사가 나타나고 봉사는 많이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은 할 수 있지만 죄를 못 이겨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원하는 건 여러분이 거듭난 다음에 여러분이 마음을 지키기를 원해요. 그리고 죄와 사탄을 다스리기를 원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한단 말이에요. 근데 아담도 실패했어요. 아담을 하나님이 생명으로 만든 다음에 에덴 동산에 취해가지고 지켜라 그랬어요. 다스리라 그랬어요. 그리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지 말라고 그랬어요. 실패했단 말이에요. 똑같아요. 거듭난 여러분들도 아무리 내가 마음을 지키려고 해도 못 지켜요. 죄와 사탄을 아무리 다스리려고 해도 못 다스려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려고 해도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여기까지 온 사람들이 성령 세례 필요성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성령 세례를 구해요. 그럼 거듭난 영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이 여러분 마음 안에까지 들어와서 여러분 마음에 할례를 시켜주세요. 여러분 마음을 죽여버리세요. 그리고 주님 마음으로 만들어버리세요. 이게 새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먼저 거듭날 때는 여러분에게 새 영을 주시고 여러분이 성령 세례를 받을 때는 새 마음을 주세요. 이게 그리스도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너희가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 수준은 가나안 땅까지 들어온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그리스도 마음이 되니까 이제 마음을 지킬 수 있어요. 인간의 힘으로는 자기 마음을 못 지켜요. 죄와 사탄을 못 다스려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없어요. 그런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럼 예수님이 여러분 마음 안에까지 들어오셔야 여러분 마음이 그리스도 마음이 돼야지만이 여러분도 마음을 지켜요. 아무리 마귀가 염려하라 그래도 야, 염려하는 옛사람 죽었는데 네가 왜 나한테 역사하는 거야? 떠나갈지어다 하고 마음을 지켜버려요. 그리고 염려하라는 죄와 사탄을 다스려버려요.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한다는 건 마음을 지킨 것이고 죄와 사탄을 다스린 거예요. 지금 불평하지 않는 분들은 불평하지 말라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마귀가 불평하라고 하는 그 유혹에서 자기 마음을 지킨 거예요. 불평하라는 죄와 사탄을 지금 다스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불평하지 않는 거예요. 그럼 지금 불평하는 분들은 왜 그래요?
마음을 못 지키는 거예요. 마귀가 여러분에게 불평하라고 그러는데 마음을 못 지키니까 뭐예요? 불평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평하려는 죄와 사탄을 못 다스리는 거예요. 그래서 불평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리 거듭났어도 안 된단 말이에요. 이 싸움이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성령 세례밖에는 없어요. 성령 세례를 받아야지만이 여러분 마음이 그리스도 마음이 되니까 이게 마음을 지키고 죄와 사탄을 다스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거듭남은 성령 세례가 아닙니다 하는 책이 집에 있는 게 총 9권밖에 없어가지고 9권밖에 못 가져왔어요. 하지만 나눠 가지시고 다음 주에 올 때 못 받은 분들 제가 드릴 겁니다. 그 안에 이 내용이 다 있어요. 그래서 공부하셔야 돼요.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원래 인간을 만든 산소망이 있어요. 그게 여러분이 마음을 지키고 죄와 사탄을 다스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완전한 자가 되기를 원해요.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들이 성령을 받고 권능을 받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죄는 못 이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반드시 성령 세례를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1절의 말씀 뭡니까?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아멘. 여러분, 죄에 대해서 죽은 자라는 걸 믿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죄에 대해서 내가 죽었자라는 걸 믿는다 하면서 죄를 짓고 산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성경은 분명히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아니, 여러분이 죄에 대해서 죽었는데 어떻게 죄를 지면서 살 수 있냔 말이에요. 죄에 대해서 죽었는데요. 근데 죄가 뭘 통해서 역사한다고요? 육신의 생각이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라. 그러니까 죄는 여러분의 육신의 생각을 통해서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럼 죄에 대해서 내가 죽었다는 건 뭐예요? 육신의 생각에 대해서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육신의 생각이 어떤 게 들어와도 내가 죽었다는 걸 믿으면 뭐예요? 아무리 염려해라, 미워해라, 시기하라, 질투해라, 짜증내라 하는 생각이 여러분 안에 들어오려고 해도 야, 난 이미 죽은 자야. 나 너하고 상관이 없어. 떠나갈지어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죄를 이긴단 말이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내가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걸 인정을 안 해요. 여러분도 지금 아멘은 했어요. 목사님, 나 죄에 대해서 죽은 자 맞습니다. 근데 죄를 짓는다니까요. 염려한다니까요. 불평한다니까요. 항상 기뻐하지 않는다니까요. 범사에 감사하지 않는다니까요. 오른뺨을 때리면 같이 때린다니까요. 누가 여러분을 핍박하면 같이 핍박한다니까요. 왜 이런 모습이 나와요? 내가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것을 사실 생각으로는 알지만 마음으로 믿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진정으로 죄에 대해서 죽었다면, 여러분들이 죄의 통로인 육신의 생각에서 죽었다면 죽은 자답게 살아야죠. 그러니까 육신의 생각이 나오려고 그러면 야, 난 이미 죽었어. 너 나하고 상관이 없으니 떠나갈지어다. 믿음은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온전해진다 그래요. 여러분이 죄에 대해서 내가 죽었다, 난 죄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 이걸 믿는다면 어떤 행동을 보여야 돼요? 죄가 육신의 생각을 통해 들어오려고 하며 갑자기 서운한 생각이 들어왔어요. 미운 생각이 들어왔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난 이미 이 생각에 대해서 죽었지. 넌 나하고 상관이 없으니 떠나갈지어다. 이 행동을 보여야 돼요. 이 싸움할 줄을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10년, 20년, 50년을 믿어도 죄에 대해서 내가 죽었다는 것이 삶 가운데 체험이 안 돼요. 계속 죄를 짓고 있으니까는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뭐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는 이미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걸 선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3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여러분들 다 세례 받으셨습니까? 세례 받은 분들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합하여 여러분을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뭐 때문에 죽은 거예요? 여러분의 죄 때문에 죽으신 거예요. 여러분의 육신의 생각 때문에 죽으신 것이에요. 여러분의 자아 때문에 죽으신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예수님과 함께 같이 죽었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여러분의 옛사람에 대해서 여러분은 이미 죽은 거예요. 여러분의 죄에 대해서 이미 죽은 거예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대해서 여러분은 이미 죽은 거예요. 왜? 예수님과 함께 죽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여러분의 자아를 위해서 죽었어요. 옛사람을 위해서 죽었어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때문에 죽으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 죽음과 여러분은 합하여 세례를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죽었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걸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었을 때 내 옛사람도 이미 같이 죽었구나. 그래서 로마서 6장 6절이 뭐예요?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여러분을 다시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의 옛사람을 예수가 죽었을 때 같이 죽여줬다는 거예요. 이걸 믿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의 염려하는 옛사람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죽었다는 거예요. 불평하는 옛사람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죽었다는 거예요. 미워하는 옛사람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죽었다는 거예요. 신경질 내는 옛사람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죽었다는 거예요. 이걸 믿으니까 뭐예요? 이게 나타날 때마다 뭐예요? 넌 죽었는데 왜 역사하는 거야? 떠나갈지어다. 이것만 하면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은 죽었을 뿐만 아니라 장사 지냈다는 거예요. 4절 말씀 봅니다. 4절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은 예수님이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그와 함께, 예수님과 함께 장사 지냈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옛사람은 이미 하나님은 뭐예요? 이미 장사 지냈다 그래요. 죽은 시체라는 것이란 말이에요. 근데 마귀가 죽은 시체를 살려요. 마귀가 이 거짓말을 통해서 죽은 시체를 살려요. 요즘 영화들 보면 좀비가 나오잖아요. 좀비가 뭐예요? 살아있는 시체예요. 시체가 막 살아가지고 움직인단 말이에요. 분명히 죽었는데 살아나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삶 가운데 좀비가 안 나타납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옛사람을 죽였다니까요. 근데 여러분이 지금 불평해요. 뭐예요? 좀비예요.
지금 죽은 시체가 살아나고 있잖아요. 여러분의 죽은 옛사람이 지금 살아나고 있단 말이에요. 염려함으로, 불평함으로, 짜증냄으로, 판단함으로. 근데 그걸 즐기고 있어요. 끔찍하게 여겨야죠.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 여러분 안에 죽은 시체, 죽은 옛사람이 여러분 안에서 살아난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생각을 통해, 말을 통해, 행동을 통해 끔찍하게 여겨야 돼요. 근데 이걸 즐기고 살아요. 왜? 다 그렇게 사니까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죽은 시체로 산단 말이에요. 염려하는 모습으로, 불평하는 모습으로, 판단 정죄하는 모습으로 끔찍하게 여겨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장사된 걸 믿습니까? 그렇다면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돼요? 마귀가 거짓말을 통해서 여러분의 옛 기억을 통해서 자꾸 옛날 모습이 나타나게 만든단 말이에요. 염려하는 모습, 미워하고 시기, 질투하고 판단하고 술 취하고 간음하는 이런 모습이 나오려고 하는 순간 뭐예요? 이게 죽은 시체인데 마귀가 이걸 또 살리려고 그러네? 아니까 뭐예요? 야, 떠나갈지어다. 이것만 하시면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싸움을 안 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놓고 또 무슨 생각을 해요? 아이, 목사님 죽긴 뭘 죽어요? 나는 안에서 팔팔 살아있는데요. 나 이거 죽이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평생 노력을 해도 소용이 없어요. 이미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는 걸 믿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이미 세례와 함께 예수님과 죽으심과 연합하여 세례받은 거예요. 여러분은 이미 장사 지낸 것이란 말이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여러분의 옛사람, 염려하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간음하고 술 취하고 이 모든 걸 하나님 볼 때 뭐예요? 다 죽어버린 거예요. 다 장례 치른 거예요. 이걸 여러분이 믿으셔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마귀가 이걸 살리려고 할 때 뭐예요? 여러분들이 뭐예요? 부인만 하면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예수 죽인 것을 내가 항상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우리 죽을 몸을 통해 나타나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 죽인 것이 뭐예요? 여러분의 예수님 아닌 모든 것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걸 여러분이 짊어져야 되는 것이, 이게 나타날 때마다 죽은 줄로 알고 장사 지낸 걸 알고 부인만 하면 되는 것이에요. 그래야지 하나님의 생명이 여러분을 통해 나타날 수 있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죽은 시체가 나타나면 기뻐해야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왜? 장사된 걸 아니까 나타날 때마다 야, 이것이 장사됐는데 이게 또 꿈틀꿈틀 또 살아나려고 그래, 떠나갈지어다 하고 여러분이 부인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하나님의 생명이 여러분을 통해 나타나더란 말이에요. 염려하는 여러분의 옛 생명이 나타나려고 하면, 야, 이 사탄아, 염려하는 옛사람 죽은 지가 언제인데 네가 지금 또 꿈틀거리려고 그래, 떠나갈지어다. 그랬더니 염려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생명이 여러분을 통해 나타난단 말이에요. 왜? 죽음 없이는 부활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옛사람이 이미 예수와 함께 죽었고 장사된 걸 믿기 때문에 나타날 때마다 여러분이 부인만 하면 뭐예요? 부활한 생명이 나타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생명이 여러분 안에서 나타난단 말이에요. 뭘로요? 이해함으로, 용서함으로, 기뻐함으로, 감사함으로, 남이 여러분을 핍박하면 도리어 여러분들은 축복함으로 이게 나타나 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왜 안 나타났냔 말이에요. 여지껏이요. 왜? 여러분이 여러분의 죽은 옛사람을 부인한 적이 없는데요. 장사 지낸 적이 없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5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이거예요.
여러분이 주님의 부활함과 연합하여서 부활한 생명, 하나님의 생명, 새 생명으로 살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합하여 여러분들이 뭐예요? 같이 합하여 죽는 경험을 하셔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나는 매일매일 죽노라 고백을 했어요. 사도 바울은 성결을 이룬 사람이에요. 이미 주님의 마음이 되신 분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분이 왜 나는 매일매일 죽노라 고백을 해요? 사람이 몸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을 입고 왔기 때문에 마귀가 시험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죽이려고 해서 예수님이 피해 다닌 거란 말이에요. 왜? 몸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거듭나고 성령 세례를 받아도 몸을 가지고 있는 한 마귀가 뭐예요? 뱀에게 흙을 먹으라고 한 것처럼 흙으로 지음받은 사람을 마귀가 뜯어먹을 수 있어요. 몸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몸이 있는 한 마귀가 여러분을 보는 것을 통해, 듣는 걸 통해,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을 통해 들어올 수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아무리 들어오려고 해도 여러분이 이 진리를 알아요. 난 이미 예수님과 합하여 세례받았어. 난 주님의 죽으심과 연합하여 세례받고 난 이미 장사된 거야. 난 너희들하고는 상관이 없어. 난 새로운 피조물이야. 난 하나님의 의야. 나는 빛이야. 나는 소금이야. 이걸 여러분이 선포하고 이런 것들이 생각을 통해 들어오려고 할 때마다 뭐예요? 죽은 줄로 알고 부인만 하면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나는 매일매일 죽노라 고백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육신의 생각이 나올 때마다 죽은 줄로 여겨, 죽은 시체로 여겨 부인했다는 것이에요. 그랬더니 주님의 생명이 사도 바울을 통해 나타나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실 예수 믿는다는 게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이런 진리만 알고 주님이 이루신 사실을 믿으면 되잖아요. 여러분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하여 세례를 받은 거예요. 근데 세례 받을 때 이런 의미를 모르고 받아요. 그러니까 세례 받아도 성령 세례가 임하지 않아요. 이런 의미를 알고 세례 받을 때 성령 세례 임해요. 저희 성도들이 이런 의미를 알고 작년 10월 달에 세례 받았는데요. 거반다 성령 세례 임했어요. 마음의 죄 다 이겨버린단 말이에요. 내가 이미 장사된 건 아는데요. 그리고 성도들끼리 얘기해요. 당신 지금 좀비야. 얘기해 준단 말이에요. 살아있는 시체예요. 누가 불평하려고 하면, 남을 판단하려고 하면, 당신 또 지금 좀비 됐어. 알아듣는단 말이에요. 뭡니까? 아니, 살아있는 시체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모습 속에. 여러분에게서는 누구만 나와야 돼요? 이제 그리스도만 나와야 되잖아요. 여러분 마음은 이미 주님 마음이니까 주님 마음만 나와야 돼요. 주님 생각만, 주님의 말, 주님의 행동만 나와야 되는데 옛날 여러분의 모습이 나올 때마다 끔찍이 여겨야 돼요. 이제는요, 죽은 시체로 여겨야 된단 말이에요. 옛날에는 여러분이 이 죽은 시체를 끼고 살았어요. 친밀하게 지냈어요. 염려하는 죽은 옛사람, 판단하는 죽은 옛사람, 서운해하는 죽은 옛사람, 미워하는 죽은 옛사람 나올 때마다 여러분이 즐겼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부터는 즐기면 안 돼요. 왜요? 이제 죽은 시체라는 걸 알았으니까. 여러분들은 이미 장세 치른 것입니다. 그래서 삶 가운데서 요게 여러분의 삶 속에서 나타나려고 그래요. 하나님 일부러 나타나는 또 환경을 마련해 주세요. 왜? 알려주시려고. 야, 너 그거 이미 죽었고 장사 지낸 네 옛날 모습이야. 그 예수와 함께 죽었잖아. 빨리 부인해. 그래서 주님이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가나안 땅에 7족속이 나타나요. 가나안 땅에 31명의 왕이 나타나요.
여러분 갓난애기 때부터 하나님이 심지 않은 거 다 드러나요. 그래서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걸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할 때 복종치 않는 걸 벌하려고 예비하는 중에 있노라. 이 싸움을, 이 말씀을 아는 사람들에게 시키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환경을 통해서 여러분 안에 있는 찌꺼기들을 다 발견되게 만들어요. 죽은 시체들을 다 드러나게 만들어요. 근데 이제는 여러분이 알잖아요. 아, 맞아, 이건 죽은 시체지. 이건 이미 장례 치른 거지 하면서 나타날 때마다 야, 이 사탄아 떠나갈지어다. 난 이미 하나님의 아들이야. 내 마음은 이미 그리스도 마음이야. 난 그리스도 마음 아닌 옛날 내 마음은 나하고는 상관이 없어 하고 여러분이 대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기는 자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기는 자를 주님이 마지막 때 데리러 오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진리만 알고 매일매일 싸움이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죽노라고 고백하시란 말이에요. 이제 죽은 시체 나타날 때마다 겁내지도 마세요. 여러분 안에서 뭐 짜증 나오는 모습 보고 놀래지도 마세요. 왜? 죽은 시체를 마귀가 지금 역사하는 거예요. 그럼 이미 장례 치른 걸 아니까, 여러분 믿으니까, 야 뭐야, 너 지금 어디서 꿈틀거리려고 그래, 떠나갈지어다. 그럼 그냥 나가버린단 말이에요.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너희를 피하리라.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여러분은 이미 이 권세를 받은 거예요. 여지껏 사용을 안 한 거예요. 오늘부터 사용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기는 것만큼 하나님이 생명으로 부어주세요. 축복을 주신단 말이에요. 이걸 받고 마음껏 영광 돌리는 우리 연수구청신우회 회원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매일매일 죽노라 고백하며 새 생명으로 행하는 연습하기를 원합니다. 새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하나님의 생명이 내 말을 통해, 내 행동을 통해, 내 생각을 통해 마음껏 나타날 수 있도록 나를 부인하며 내 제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